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말씀을 어겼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아라 그랬는데 먹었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랬는데 안 죽었어요. 그들은 살았다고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먹었을 때 어떻게 하셨죠? 창세기 3장 15절에서 여인의 후손을 통한 구원을 약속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너희들에게 구원의 기회가 있을 것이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그들에게 약속해 주셨다고요. 여러분, 성경 전체를 보세요. 아브라함을 보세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뜻대로 살았나요? 꼭 뜻대로만 살았나요? 그러지 못할 때도 꽤 많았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은 그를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에게 그 다음 기회를 주시고 다음 기회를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도록, 하나님의 그 택하신 믿음의 조상으로 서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셨잖아요. 한때 살인자였던 모세도, 그보다 더 큰 죄를 지었던 다윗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하고 돌아갔던 베드로도 보세요 여러분, 그들이 베드로가 되고 그들이 다윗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며 그들의 손을 잡고 일으키시며 다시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셨던 하나님의 배려. 이 하나님의 배려가 아니었다면 어떻게 다윗이 있고 어떻게 베드로가 있을 수 있겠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배려하심, 그 배려하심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닐까요? 왜 그러실까요? 왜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끝까지 배려하실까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배려라는 게 뭘까요? 배려라는 것은요, 나를 나의 세계에서 나와서 다른 사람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배려를 보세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하나님 되심을 포기하시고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배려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이 땅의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위대하신 배려로 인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다고요. 그렇다면 오늘 그 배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내 세계만 고집하고 있다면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는 우리 세계를 벗어나서 다른 사람의 세계를 들여다볼 줄 알아야 돼요. 이 배려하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배려하심을 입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배려하며 살 때 여러분, 이 세상은 달라지지 않을까요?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를 배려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마음속에 가지고 이 한 주간 동안도 그렇게 배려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배려라고 하는 등불을 들고 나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 아니라 나를 뛰어넘어서 우리 주위에 함께 사는 사람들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생각하고 그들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살 수 있다면, 그렇게 우리들이 실천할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 달라질 겁니다. 우리의 남편과 아내가 있는 가정이 달라질 겁니다. 우리 교회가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이 속한 직장과 공동체가 분명하게 달라지지 않을까요? 거기에 하나님 냄새가 나기 시작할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향기가 울려 퍼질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 아닐까요? 이번 한 주간 동안도 그렇게 살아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배려하심을 입은 우리, 배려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